알만에서 알만 했습니다. 알만 배관 테이프!
uv 배관테이프!
와!
와!
후! 드디어 입고됐습니다. 알만 uv 배관테이프.
아, 예쁘게 나왔네요.
예, 지금 현재 색상은 두 종, 아이보리, 백색, 그 다음에 이제 회색, 흑색도 추후 입고 예정이고요.
네.
알만 uv 테이프의 장점이 뭐가 있을까요?
uv 성분이 들어가 있다고 제가 들었어요.
아, 정확하십니다. Exactly. 정확하세요. 알만 uv 배관테이프, 현존하는 우리나라의 배관테이프 중에 uv 기능이 되는 제품은 고가의 상품으로 있을까? 거의 사용되지 않고 없다고 보시면 되죠.
그렇죠.
알만에서 알만 했습니다. 이거 정말 uv 기능이 들어가 있는 제대로 된 에어컨 배관테이프.
지대로다!
혹시 우리 집 에어컨 배관이 그러고 계시진 않으실까요? 혹시 지나가다가 아, 막 눈살 찌푸린 경우도 많이 겪으셨죠?
저희가 길을 가다 보면 실외기에 막 배관이 있는데 마감 테이프가 막 다 헐어가지고 너덜너덜 된 걸 많이 보시게 되죠.
예, 맞습니다. 막 미친년 머리카락처럼 막 날아다니는 거 많이 보셨죠?
그렇죠. 네.
알만 uv 테이프로 해결하실 수 있어요. 한번 자세히 살펴보면서 기존 배관 테이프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얼마 설치가 되지 않은 일반 테이프를 이렇게 잘라놨고, 그 다음에 지금 알만 uv 테이프 이렇게 딱 비교만 해봐도
어, 재질이 차이가 확실한데요?
때깔이 달라요.
그렇죠.
그쵸?
아,
자, 보시면 또 이렇게 살짝 당겨 볼게요. 당겨보면 자, 이게 이 정도는 이제 버티지만 살짝 힘을 더 줬을 때는 쉽게 끊어집니다.
그렇죠.
쉽게 끊어지고, 그 다음에 야생동물이나 고양이, 비둘기에 의해서 또 이렇게 파손이나 이런 막 꾹꾹 막 이렇게 쪼면 <laughs> 금방, 금방 이제 해져요. 해지고, 자, 보시면 별로 오래되지 않았는데 이렇게 변형이 심하죠.
음.
주름이 생기고 변형이 심합니다. 그래서 미관상 별로 보기가 좋지가 않아요.
그렇죠. 뭐 배관을 이제 보호하는데 미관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근데 요즘은 그것까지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요?
어휴, 그렇지 않습니다.
이거 아니에요?
우리 안에 스파이가 있다.
이거 아니?
배관을 설치하고 난 후에 요새 이제 우리나라도 배관 커버나 그 다음에 마감을 굉장히 많이 신경 쓰고 있어요.
그렇죠.
퀄리티가 올라갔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우리 여기 지금 입고된 알만 uv 테이프는 이렇게 이 빛깔부터가 다르고 참 외관상 아름답지 않아요?
그렇죠. 색깔도 이제 반짝반짝하면서.
그렇죠? 이렇게 마감 후에 굉장히 깔끔합니다.
아,
깔끔하고 두께가 영 점 일오 정도 되고요. 인장력이 좋다. 인장력도 이렇게 당겼을 때 좀 더 정말 힘을 많이 줘야지 끊어질 정도지 그렇게 쉽게 끊어지지 않아요. 맞죠?
제가 한번 당겨봐도 될까요?
어, 예, 그럼요.
제가 일반 마감 테이프는 잘 끊는데.
네.
어?
어, 어, 이 정도 했을 때 끊어짐.
어, 제가, 제가 손 보셨죠?
맞죠?
제가 부들부들 하면서 한번 끊어봤는데.
그렇죠.
와, 예.
끊어지긴 해야죠. 그래야지 마감을 할 수 있으니까. 기존의 마감 테이프들은 한 번 놓치면 이렇게 다 풀려버려요.
아, 그렇죠.
작업할 때 한 사 층, 그렇죠.
천, 천정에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잘못해서 떨어뜨리면 그거 다시 언제 주우러 가죠?
난리 난다. 밑에 뭐, 뭐 고가의 차량이라도 있어봐요.
예.
그러면 굉장히 또 위험한 상황, 사람이 있을 때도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벌어질 수 있는데, 알만 유브이 배관 테이프는 비점착 성질이거든요. 비점착. 비점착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위에 층고가 높든 뭐 사다리 타고 작업할 때 이렇게 작업하신 다음에 말아줘서 내가 놓쳐도 이렇게 붙어 있어.
오.
그래서 작업하실 때 굉장히 작업성이 좋겠죠?
아, 그렇, 그렇네요.
그쵸? 자, 그리고 이 방수 재질이에요. 또 이게 물을 한번 뿌려볼게요. 이게 보시면 이 기존의, 아유, 기존의 마감 테이프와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이제 이렇게 물을 뿌려줬을 때 완전 방수입니다. 완전 방수.
와.
하지만 이제 이 기존의 마감 테이프들은 시간이 지나면 이게 물을 약간 좀 머금더라고요. 이쪽이 물 머금어요. 지금 보이기에는 이렇게 보이지만 약간 재질상 수분을 머금는 성질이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완전 방수는 안 되고 지금 현재 그렇죠, 그렇죠.
어, 여기 완전 비닐이 위에 올라 있는 것 같은데요? 와.
이렇게 완전 방수 재질.
느낌 아니까.
배관 테이프 안에 이제 보온재를 싸주시는 거잖아요. 보온재가 물기를 머금거나 혹은 또 수분이 아무튼 들어가 있을 때는, 어, 에어컨의 효율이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그렇죠. 보온의 효과가 떨어질 수 있으니까.
그럼요. 어쨌든 외부에 노출되는 거니까요.
음.
그래서 방수 재질로 돼 있는 이 장점이 있고요. 또 장점이 마감을 했을 때 확연한 차이가 있습니다. 마감 테이프로 비교해보면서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보시면 이 위쪽이 지금 알만 유브이 테이프로 지금 마감을 해요. 아이보리 색깔이에요. 아이보리 색깔이고 이 아래쪽이 현재 지금 아이고 다 떨어졌네.
와.
지금 이렇게 마감을 해놓은 상태인데 어때요? 지금 보시면 이게 다 풀려버려요. 제대로 또 묶-, 묶어주지 않았을 때는 이게 마감 테이프가 이렇게 다 풀려버리고 외부에 영향이 있을 때는 이렇게 변형이 생깁니다. 그러면 지금 쉽게 보온재가 이렇게 보이는 거 보이세요?
그렇죠. 이렇게 하면 보온재 다 상하겠는데요?
그렇죠? 그렇죠.
네.
외부에 이게 노출됐을 때는 정말 이거 한 일 년? 한 계절만 지나면 거의 다 벗겨진다고 보시면 돼요.
아, 비 맞고.
제가 아, 알만 유브이 테이프는 한번 이렇게 해주시면 지금 제가 어떤 좀 자극을 줬는데도 변형이 전혀 없죠.
와, 이게 비닐로 감싼 거 아니에요, 이거?
맞습니다.
와.
한 번 더 마감을 해볼게요. 마감을 했을 때 약간의 점착 성질은 있어요. 근데 이제 접착 재질은 없지만 이렇게 마감을 해줬을 때 지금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마감을 해주고 살짝 놓쳤어도 이렇게 붙어 있어요. 붙어 있고, 자, 그러면 마감을 다 해주시고 나서도 이렇게 살짝만 옆을 주고 이렇게 끊어주시면 어떠한 이런 마감 묶음을 하지 않아도 이렇게 쉽게 고정이 딱 접착돼 있는 거 보이시죠?
음. 어, 이게 초보자도 쉽게 할 수 있겠는데요?
맞습니다. 이렇게 초보자도 정말 쉽게 마감을 해줄 수 있고, 기존에 보기 좋지 않게 일반 마감 테이프를 했을지라도 이렇게 한 번 더 알만 uv 테이프로 마감을 해주시면 정말 깔끔한 배관 마감 작업이 이렇게 가능하세요.
아.
그 기술에 따라서 당기면서 가야 되기 때문에 누가 작업하느냐에 따라 또 결과물이 달라질 수가 있어요. 초보자들은 사실 쉽게 감아 놓을 수는 있지만 마감했을 때 이 부분을 또 이렇게 또 묶어주는 기술이 좀 필요하거든요. 그거를 제대로 묶어주지 않았을 때는 이렇게 쉽게 그냥 이제 풀어진다는 거죠. 어떤 특정한 마감 작업이 필요 없이 이렇게 서로 간에 이렇게 접착이 돼서 너무 깔끔하게 지금 마감이 됐죠. 설치하기 쉬운 마감 테이프는 지금 일본으로 전량 수출하고 있는 정말 규모가 큰 공장에서 지금 저희가 그 오이엠식으로 지금 전량을 저희가 받고 있는 거예요.
아. 그렇죠.
일본에 전량 수출되는 물건들입니다.
그 일본에서 쓰니까 일본 사람들이 다 확인을 한 거겠죠.
맞습니다. 일본 D사에 또 이런 비슷한 마감 테이프가 있는데요. 그 제품은 uv 기능은 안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좀 많이 비싼 것 같던데요.
맞습니다.
네.
가성비가 정말 참 아무튼 가성비가 좋지 않아요. 거의 한 개당 오천오백 원에서 오천구백 원? 그 사이에 육천 원 이하로 지금 설정되어 있는 것 같은데, 알만 uv 테이프는 당연히 기존 마감 테이프에 비해서는 고가지만 개당 이천 원 중반대의 가격으로 네 개면 이제 만 원이죠.
음.
고가의 일본 D사의 제품에 비해서 정말 가성비도 좋습니다. 좀 알만에서 사십 개 사면 무료 배송도 해주고 있더라고요, 박스에.
무료 배송까지요?
맞습니다. 가성비가 너무 좋아요. 요즘 고급 주택들이나 그 다음에 어, 디아이와이로 배관 외부, 에어컨 외부를 또 감싸주시는 작업을 많이들 하시고 마감을 정말 쉽고 빠르게 완벽하게 할 수 있다는 거, 그게 이제 장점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우리 에어컨 배관을 설치하고 나서 보온재가 손상되고 동관이 노출되게 돼버리면
그렇죠. 특히 전선이 보여가지고.
어우, 너무 위험해요.
그렇죠.
화재의 위험이나 에이에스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맞죠? 기존에 설치되어 있는 에어컨에는 배관을 겉에 덧대 주신다, 그런 개념으로 또 해주셔도 되고, 고급 주택이나 또 좋은 곳에 제대로 또 외, 외부를 마감을 하셔야 될 때는 또 우리 기사님들도 지금 이 제품 알만 uv 배관 테이프를 설치를 해주시면 정말 깔끔하게 미관상 또 그 오래 가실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아, 맞아. 이게 반짝반짝하니까. 이제 여름도 끝나고 이제 겨울이 오는데 이제 여름 동안 이제 수고한 에어컨을 위해서 우리 배관 한번 보고 이게 틀어져 있는지 어- 한번 확인해 보고 이 알만 uv 배관 테이프로 한번 마감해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지금이라도 빨리 가셔가지고 배관 이렇게 보세요.
아,
보시면 우리 집 배관 잘 돼 있나? 이렇게 보면 안 돼 있다, 안 돼 있다 하면 바로 이거 말아만 주시면 에어컨 정말 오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 음.
자, 이렇게 지금까지 알만 uv 배관테이프 설명드렸는데, 네,
이거 근데 이거 어디서 살 수 있다고 그랬죠?
알만 uv 테이프는 알만 공식 자사몰에 지금 검색하시거나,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음. 아,
좀 이따 이거 아니에요?
잠깐만요. 우리 안에 스파이가 있다.
이거 아니, 이거
알만 uv 테이프는 알만 공식몰, 알만몰이나 그 다음에 스마트 스토어, 알만 스마트 스토어로 검색해 주시면 검색어가 뭐죠?
네.
알만 uv 배관 테이프, 배관테이프 검색해 주시면 쉽게 구매 가능하시고요.
만 uv 배관 테이프. 저 그러면 저 집에 얼른 하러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어딜 가요?
집에, 저희 집에 에어컨 감아야죠.
아, 어, 빨리 빨리 가세요.
네. 아.
빨리 가셔 가만히 주시면. 자, 알만 uv 테이프로 안전한 그리고 편리한 작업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알만 장부장이었습니다. 뿅! 빨리 가. 빨리 가.